<clears throat> 간증 듣는데 생명이라고 탁 얘기가 나오는데 <laughs> 터지는 거예요. 제가 우리 둘째하고 소통이 잘 안 되는데 제가 그 아이를 보는 눈은 항상 이건 할 수 있고 이건 할 수 없고 네가 할 수 있는 지금 그래가 밥 먹고 살겠나. 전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저는 능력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게, 아, 제가 그 자리에서 숨을 못 쉬던 사람이었는데 교회 와서 사람답게 사는 방법을 알고 아, 지금까지 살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제 자식에게 그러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계속 이 아이를 왜 내가 왜 이렇게 힘들어하나 오늘 그걸 알게 됐어요. 내가 이 아이를 생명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능력 있고 한 사람으로 사람으로서 먹고 살만한 그런 남들이 봐도 토달지 않는 그런 사람으로 자랐으면 좋겠는데 내 눈에는 그게 안 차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랑 있으면 너무 불편해요, 저는 지금. 근데 나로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도 생각해보고 저렇게도 생각해보고. 근데 제가 지금 이 자리에 나온 건요, 주님, 제가 우리 아이를 혹은 어떤 누구도 생명으로 그 사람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질 수 있게 은혜를 퍼부어 주소서, 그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아니 사회를 봐야지. 아니 임시사회가 엄연히 있는데도 사회 없는 것처럼 막 이렇게 하네. 아, 춤추는 거야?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또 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또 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또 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저는 딴따라가 아닙니다. 요즘 대한민국에 저출산이 문제인 거.
아시죠? 절대로 애 새끼를 안 낳아요. 개 새끼들만 키워요. 그래서 지금 그래서 유치원에 아이들이 없어가지고 노치원, 노치원을 출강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빠 말씀 들으니까 진짜 오늘 말씀 들으니까 간증이 하고 싶네. 막 그 말 이거 되잖아. 음, 종합 종합 행동장애 선물 세트 장현정이 교회 안에서 살고 있는 이것이 간증입니다. 음, 오빠 오늘 그 다 잊어버렸다. 세월을 잡으려다가 이런 에이디에이치디와 살아준 오빠들이 너무 감사하고 언니들이 너무나 감사하고 늘 사랑과 선을 격려하면서 살아준 언니 오빠들이 오늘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끊임없이 음, 딴따라라고 말하지 말고 일타 강사가 돼볼 거니까 여러분 서, 격려와 사랑과 아낌없는 어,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 너무 시간이 오래돼가지고 찬양하지 말다, 말자는 뭐 그러자는 거예요, 다. 예, 저도 사실은 뭐 간증 한 삼십 분 해야 되는데. <laughs> 근데 오늘 진호 형님 말씀이 다섯 번째 복음이 교회가 복음이다잖아요. 근데 그 진호 형님 말씀을 정말 교회가 확실하게 간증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전체 이 간증을 보면서 진호 형 말씀을 교회가 정말 증, 증거하고 있구나 이 생각이 들어서 어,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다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찬양도 생략하고요. 뭐 하여튼 우필한테 좀 미안하지만 <laughs> 예, 시간이 너무 많이 됐습니다. 이제 오늘 집회를 마치겠습니다.